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다데이 우리 가정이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산다!
예배 드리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절기를 보내고 있지요?
사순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것을 깊이 묵상하며 기도와 회개와 또 절제와 훈련을 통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데요. 저희들도 이 사순절 정신에 걸맞는 사순절 캠페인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자, 일명 In and Out 캠페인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시작!
In and out.
어우, 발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쉽게 설명드리면 좋은 것들은 in, 안으로 들어오고 나쁜 것들은
아웃.
<laughs> 밖으로 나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기간만큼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절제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보다 하나님께서 귀히 쓰실 만한 그릇으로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한 가지씩 총 5가지 미션을 드릴 텐데요. 이것은 총 3주간만 진행할 것이고요. 미션은 이렇습니다. 첫째, 음식 절제.
건강한 먹거리 in. 정크푸드 아웃.
두 번째, 미디어 절제.
주면을 다 in. 미디어 아웃.
나쁜 말 절제.
사랑의 말 in. 나쁜 말 아웃.
4번, 물질 절제.
절약 in. Flex out.
자, 마지막으로 일회용 절제.
텀블러 in. 플라스틱 아웃.
아, 굉장히 잘해주셨어. 박수 한번. 오! 자, 이렇게 총 5가지 절제 캠페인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 5가지 중에 나에게 가장 필요한 절제가 무엇인지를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동참하실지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우리 이어서 다 함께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제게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주시면 어리석은 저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 가정 안으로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가정, 기도하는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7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모든 사정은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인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여러분이 이미 받았을 줄 압니다. 아멘.
오늘 주일 예배는 잘 드리셨나요? 우리 부서별로 전도사님들 통해 받은 말씀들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에 관한 말씀을 들었을 텐데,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을, 어떤 다짐을 하게 되었나요? 저는 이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만남의 축복으로 위로자였던 두기고를 붙여주시고, 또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의 압송당에 갈 때에 그 힘든 고난의 여정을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아리스다고를 붙여주셨던 것처럼 이런 만남의 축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주시지 않을까라는 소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사도 바울에게 붙여주셨던 믿음의 친구들을 붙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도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함께 기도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만남의 축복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소망의 제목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제일 먼저 고백해야 될 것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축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축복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을 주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통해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가 축복을 구하기 이전에 나도 누군가에게 축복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라는 고백과 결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되는가를 결정하는 것은 내 자신입니다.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축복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것이 내 정체성이 되고 내 인격이 되고 내 삶 가운데 성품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고 믿습니다. 내가 고백한 대로, 나의 정체성대로 나의 인격과 성품을 만들어 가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이 축복의 사람이 되십시오. 할렐루야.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마음이 상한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해 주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다가가서 담대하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먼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만남의 그 미래를 위해서 앞날의 만남을 놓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계시다면 그 모든 근심 걱정을 예수님께 맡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맡기셨다면 그렇게 될 줄 믿고 기도하고 기다리십시오.
목욕탕에 가면 이런 문구를 쉽게 발견하게 되지요. 맡기지 않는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맡기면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우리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그 앞날을 가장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맡겨 하나님께 그 영혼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만남의 축복을 주실 하나님께 맡기시고 기도하시고 감사함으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끔 성도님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농담식으로 말합니다. 저는 지금도 엄마의 기도가 무섭다고. 근데 이건 농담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어머니께서 하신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셨고 역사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체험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새벽마다 저를 위해 1000번째, 1000번의 예물을 드리시면서 기도하시는데 1000번째 되는 날이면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일어납니다. 이 시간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기도에는 능력이 있고 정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고 만남의 축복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친구들을 붙여주실 것이며 더 나아가 내가 먼저 축복의 사람으로 서 있기를 기도한다면, 그래서 이것이 나의 유일한 정체성으로 자리 잡는다면 내 인격과 내 성품, 아니 내 모든 삶이 축복의 삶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온 가족이 함께 받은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가운데 만남의 축복이 가장 큰 축복인데, 우리 부모님들은 내 자녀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만남의 축복을 받았으면 하는지 그 소망을 우리 자녀들에게 고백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짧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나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만남은 누구와의 만남이었는지를 생각해보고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런 제목을 가지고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운 시간 잘 보내셨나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과 형, 동생, 누나, 오빠, 언니들과 함께 나누면서 아마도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나눴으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결단에 찬양하시면서 준비한 예물을 정성껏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이 시간 우리 마지막으로 축도 대신 가정을 위한 축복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의 가정이 산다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랄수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인생의 목표를 바로 세우게 하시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에게 만남의 복을 주셔서 믿음의 사람, 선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또한 만남의 복을 주시되 사기꾼 만나지 않게 하시고 괴롭히는 사람 막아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가정 되게 하셔서 평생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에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연약함이 있다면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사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부터 시작되는 인앤아웃 사순절 캠페인 함께 열심으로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